어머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양주에 사는 홍은이라고 하고요. 여기는 저희 언니를 맡기게 됐습니다.
보호자님이 보셨을 때는 언니가 어떤 부분을 조금 편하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거 좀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.
언니를 이렇게 저희가 딱 봤을 때, 면회하고 봤을 때 언니 그 환자의 상태가 되게 청결한 것 같았어요. 예를 들어서 머리도 가지런히 항상 잘 잘려 있고 얼굴도 반질반질하고 <laughs> 그리고 환자를 이렇게 대면했을 때 그 환자 냄새가 안 나고 항상 청결한 것 같고, 그리고 언니도 얘기를 이렇게 대화를 나눌 때 간병 여사님하고 대화를 많이 나눴는지 여사님 얘기를 자주 하고, 또 급격하게 나빠지고 이런 게 없이 좋아지고 치매인데도 불구하고 잘 알아보고 서로 이렇게 간단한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런 점에 참 안심하고 참 좋았어요. 그러니까 환자의 입장에서도 간병 여사님을 믿고 이렇게 계시는 것 같았어요.
같이 계시는 그 주변 분들하고 대화도 많이 하시고 그 관계도 조금 더 좋아지시고 하는 모습들 보시면 보호자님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이 좀 안심하고 좀 좋으시고 그런 게 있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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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쨌든 집에서 못 모시고 그렇게 해서 속이 상하고 마음이 아픈데 병원에서 이렇게 관리를 잘 해주시고 믿을 수 있다는 점이, 그리고 환자를 보면 그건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. 환자의 얼굴 상태나 이렇게 보면 저희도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런데 환자를 볼 때마다 깨끗하고 좋아지고 그런 점을 봤을 때 저희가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거죠.
여러 가지의 것들 중에 보호자님이 생각했을 때 좀 우리 병원에서 잘하고 있다라고 하는 느낀 점 같은 거?
음, 음, 음.
이런 거 어떤 게 또 있을까요?
저희 아버지도 시내 병원에 모셨었거든요. 그거는 왜냐하면 보호자가 편리하기 위해서 자주 면회를 가려면 보호자가 편해서 가까운 병원에 모셨는데, 어떠한 단점이 있냐 하면 엘리베이터 탈 때부터 병원에서 그 소독 냄새하고 환자의 특유 냄새가 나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는 병원에 올 때마다 항상 그 병원의 특유 냄새나 어떤 그 소독내 이런 게 안 나서 참 좋아요. 병원 왔다는 느낌이 조금 덜 들어요. 그런 거는 아마도 자연환경이 좋아서 또 이제 각별히 신경을 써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점이 좋고, 그다음 두 번째는 여기 원장님과 면회를 신청하려면 원장님과 직원분들을 만나게 되는데, 여기 원장님하고 직원분들이 상당히 얼굴이 밝아요. 얼굴이 밝고 오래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환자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서 환자의 여러 가지를 알고 계셔요. 그런 것들이 환자하고 유대관계가 이어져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, 그런 점이 참 좋아요. 자주 바뀌지 않는다는 거. 그리고 여기 원장님은 뵐 때마다 참 천직으로 한다라는 거, 항상 밝고 최선을 다하고 막 환자분한테 잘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환자를 위해서 행사 같은 것들, 어버이날 행사 같은 거라든지 또 이렇게 뭐 바자회 같은 거를 해서 좀 재미를 준다든지, 아니면 김장 같은 거 할 때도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수 있게끔 하고, 어떤 이러한 간단한 행사를 통해서 환자들한테 재미를 느낄 수 있게끔 어떤 병을 치료하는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외에 외적인 부분 이런 것들도 신경을 쓰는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상당히 좋았어요.
마지막으로 우리 실로암 노인 요양병원에 계신 우리 다른 직원분들하고 선생님들한테 한마디도 하고.
어쨌든 집에서 저희가 해야 될 일을 여기 계시는 직원분들하고 원장님하고 간병 여사님들께서 해주셔서 엄청 믿고 맡길 수 있고, 환자의 상태를 보면 아, 계속 맡길 수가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어요. 실로암 요양병원의 어떤 원장님과 직원분들과 간병 여사님들한테 감사함을 느껴요. 감사해요.